걔네 집 한번 놀러 갔었는데 4월 13일에 처음 뭐 다툼이 생겨서 헤어졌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사귄 지 한 달 만에 다툼이 생겼고 그 계기로 헤어졌다고 들었다는 친구 지은 씨.
한 달 만에?
그렇게 끝난 줄 알았는데 다시 만나게 됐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다시 만나기 시작한 후부터 이 집착이 시작됐어요.
마트 가는 길, 휴대전화 배터리가 없어 SNS 답장이 늦어지면 그야말로 문자 폭탄이 시작됩니다. 다른 남자와 있냐는 의심과 빈정대는 문자들.
어우, 쉴 새 없이 보내네요.
집착이 심합니다.
부랴부랴 충전을 하고 마트 영수증을 보내고 나서야 겨우 모면할 수 있었고
아휴. 아, 참네.
가족을 향해 성적인 모욕과 욕설도 서슴없이 내뱉습니다.
아유, 화난다고 가족 욕은 하면 안 되죠.
이렇게 순화된 게 저 정도입니다.
이야.
끊임없는 집착은 결국 폭력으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싸우다가 헤어지자고 얘기를 하고 이제 제 친구가 씻으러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쾅 하는 소리가 들리더래요.
바로 현관문을 발로 차는 소리였습니다.
아하.
이웃에게 피해가 갈까 결국 문을 열어주고만 수정 씨.
그때 들어와서 제 친구를 밀치고 의자를 들어서 바닥에 내려찍고
어허.
에?
핸드폰을 집어 던져가지고 TV 메인보드가 나가 있고 막 그랬던 적이 있었거든요.
이야.
이제 그때부터 폭력적인 성향이 좀 보였어요.
심하네요.
이 말들이 사실이라면 분명 흔적이 남아있을 겁니다. 오피스텔 내부를 살펴보기로 했는데요. 먹통이 되어버린 TV.
고장났네요.
친구 말대로네요.
말 그대로네요.
예.
여기가 천장이 깨져 있네요.
네네, 깨져 있는데 지금 이렇게 모르겠어요.
누가 붙인 거예요?
이야.
종이 테이프와 수정펜으로 어설프게 메운 흔적들. 수정 씨가 사진을 찍어 친구에게 전송해 그대로 남아 있었는데요.
뭘로 찍어서 찢어진 것 같은 모양인데요.
네.
아래층에 사는 입주민의 증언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주먹으로 벽 치는 소리 있잖아요. 그냥 쿵쿵 그냥 쿵쿵 아니고 쾅쾅이에요. 쾅쾅.
몇 시대에 많이 들렸던 것 같아요?
전부 12시 넘어서요.
아,
한 2시 새벽까지 그 비명소리도 많이 들렸거든요. 주에 한두 번은 그랬던 것 같아요.
아이고.
참네.
이웃에서 신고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신고를요.